자, 이번에는 우리가 저가 이제 무도장에 3년 만에 갔고요. 여성분들 부킹했더니 저한테 먼저 아저씨 저 3년 만에 왔대요. 자, 그런 여자를 만났을 때, 그러니까 매일 오는 여자분이 아니에요. 1년이나 뭐 5년이나 10년, 심지어 20년 만에 왔다는 여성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을 만났을 때는 가능하면 이런 식으로 쉬운 것만 해보겠습니다. 자, 매일 오는 여성이 아니에요. 자, 쉬운 것만, 쉬운 것만, 이렇게 쉬운 것만, 쉬운 것만 하는 거야. 매일 오지 않으니까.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자가 걷기, 몸이 풀어지는 거야. 이렇게 워킹. 그러다가 이렇게 쉬는 거야. 이렇게. 다시 또 요손 잡고 이번에 돌려보는 거예요. 얼마나? 10년 만에 왔다니까. 잘 도나. 돌려보는 거야. 그리고 어깨걸이 한번. 자, 이때는 손 바꿔서 다시 어깨걸이 이렇게 건너가고 백 스텝, 이렇게 백 스텝. 10년 만에 왔으니까 여자가 몸을 이렇게 다리에 풀 수 있게끔. 여기서 또 4박자. 이때는 밑에 안 보는 게 좋고요. 발은 항상 모아주는 게 좋아요. 야, 니는 안 모으는데? 저는 O자 다리야. 다리가 O자. 그래도 못 모아. 이렇게 손은 내리지 말고 항상 손을 양손을 올리고. 자, 이제 5번 발. 5번도 처음에 돌리지 마. 돌리지 마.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5번. 잘 도는데 한번 이제 모험하는 거야. 도나 못 도나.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 건너가서 돌려봐, 이제. 도는데, 이렇게 건너가서. 이렇게. 자, 이때 여자가 되게 잘 돌아. 그러면은 건너가는데 돌리고 나서 어디로 가냐면 여기 쓰는 거야. 그럼 여자가 이제 느낌 이상하다고. 돌려놓고 어디 쓴다? 여기. 이상하죠? 느낌이 이상하죠? 예. 이제 요거는 진짜 여자를 이렇게 이상한 맛을 주는 이렇게 여기 쓰는 거야. 그러면 여자가 놀란다고. 그래서 항상 끝나면 4번 발. 자, 여기서는 딱 어깨 잡고 이렇게 틀어주게 해주면 좋아요. 이때는 약간 우리 춤추신 분들이 몸에다가 향수 좀 뿌리고 가세요. 저는 안 뿌렸는데 향수 좀. 그러면은 이 선풍기 바람에 우리 남자분들의 몸의 향수가 여성 코를 자극한다고. 그러면 50%는 끝나는 거야, 그날. 50%는 틀어주기 하면. 그러니까 틀어주기는 그런 점이 좋아요. 이렇게 여성하고 이렇게. 자, 1번 발로 마무리. 이렇게 1번 발, 1번 발, 이렇게.
자, 5번 바 끝나면은 4번 바. 이렇게 쉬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왼손 잡고 다시 4번 바. 또 4번 바. 자, 4번 바. 자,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2번 바. 2번 바. 자, 이제 기술 한번 들어요. 1번 바. 1번. 1번.
시간 때문에.
자, 기술 한번 넣는 거예요. 양손 꼬기. 자, 여기서 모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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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들어서 양손 시계 한번 가봅시다. 시계. 양손 시계. 시계. 이렇게. 자, 꺾는 발. 자, 이제 7번 발. 그대로 보내서 받아서 원터. 이렇게 좁은 데서. 자, 지금 시계 방향 도는 여자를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다시 원위치. 원위치. 다시 이렇게. 그래가지고 4번. 자, 앞에 공간이 없으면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뒤로 계속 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4박 주고 또 올라가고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이거만 갖고 노는 거야. 이렇게 또 뒤로 오고 동서남북. 그렇지. 원위치. 자, 3번 발로 보내주고 또 오른손 잡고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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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1번 1번 7번. 자, 3번. 항상 얘기하죠. 모시기. 모시기. 항상 이거는 모시기. 재밌어요.
다 외우셨을 거야. 자, 11번, 아, 8번. 8번 그대로 빠져. 8번 한 번 더. 또 8번. 그럼 이제 다시 또 모시기. 모시기. 이렇게 모시기. 자, 마무리는 5번 발이 좋아요. 5번 발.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틀어주기. 11번. 이렇게. 여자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자, 여기서는 그대로 낚시. 낚시. 이렇게. 다시 반대로. 한 번 더 하고 싶으면 그대로 더. 자, 여기서 이제 반후가시. 반후가시. 이렇게. 반후가시. 자, 구독해 놓으시면 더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